안녕하세요. 오일 보습과 중간 보습 그리고 물세안을 퍼뜨리는 네이버 카페 온라인 스킨케어 매니저이자 비비야 화장품 대표 윤석찬입니다. 요즘 샴푸를 하지 않는 노푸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샴푸를 사용하면 안 좋은지에 대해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진대사가 왕성한 십 대나 이십 대에는 샴푸를 하루에 두 번까지 해도 괜찮습니다. 그 이유는 워낙 신진대사가 왕성하여 샴푸의 계면활성제의 공격을 받더라도 두피가 견뎌내는 능력이 더 뛰어났기 때문인데요. 삼십 대 이후부터 간지럽고 두피에 모낭염이나 지루성 피부염이 생기는 원인은 샴푸의 계면활성제 때문입니다. 그래서 샴푸를 안 쓰는 노푸를 하라는 것인데요. 지금부터는 계면활성제가 두피 건강을 해치는 원인과 그것에 관련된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드리겠습니다. 계면활성제를 쉽게 여러분께 설명드리면 고정되어 있거나 단단한 울타리를 분리시키거나 녹여낸다는 뜻입니다. 분리시키거나 녹여낸다는 말을 좋게 표현한 것이 활성이라는 단어고요. 울타리라는 말은 피부 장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면활성제가 작용하면 먼지나 노폐물이 분리되어 떨어져 나가는데 이것을 샴푸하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면활성제가 노폐물과 먼지를 제거하면 좋은데 계면활성제는 두피 표면에 이로운 지질 성분까지 함께 녹여버리고 피부 장벽을 훼손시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지질 성분을 먹고 사는 유익한 상재균은 없어지고 피부에 안 좋은 균들만 번식하여 염증이 생기고 건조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탈모 방지 기능성이라면 구매욕이 활활 타오르시죠? 이천이십 년 십이월에 시행된 탈모 증상 완화에 도움을 주는 기능성 화장품이 신설되었는데요. 옆에 있는 성분 등이 일정량 포함되면 기능성 화장품으로 허가받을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은 보습과 피부장벽 강화 그리고 항염작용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탈모를 방지하는 것이 아니라 보습과 피부질환의 완화에 보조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식약처에서 탈모 방지 기능성을 신설한 것은 기업 활동을 도와주고 제품 수출을 도와주는 의미도 있습니다. 여러분께서는 탈모 방지 기능성이라는 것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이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샴푸에 들어간 계면활성제의 단점을 위 성분들이 장점으로 커버하기엔 너무나 부족하다는 뜻이고요. 탈모 때문에 샴푸를 사용한다는 것이 오히려 두피를 약하게 하고 염증을 유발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입니다. 하물며 세정 목적으로 샴푸 사용하는 것은 더 말할 필요가 없겠네요. 지금부터는 알려진 브랜드 샴푸의 전성분을 통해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겠습니다. 맨 위에 정제수가 있고 그 다음에 무슨 무슨 추출물이 있습니다. 추출물은 그냥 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욕조 가득 물이 있는데 거기에 설탕 한 스푼만 들어가도 그것을 사탕수수 추출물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추출물이라는 것이 큰 의미가 없다는 뜻이고요. 물 다음에 위치한 성분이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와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입니다. 이 두 성분 모두 계면활성제인데요. 전문가들이 거의 공통적으로 좋지 않은 성분이라 말하는 것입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이렇게 안 좋은 성분인데도 불구하고 이더블유지에서 그린 등급으로 표시되어 더 유명해진 성분입니다. 여러분, 화장품 성분의 안정성에 대해 영 등급에서 십 등급으로 나누는 것 많이 보셨죠? 그래서 화장품 성분이 좋다고 또는 나쁘다고 하면서 마케팅할 때 이 기준을 인용하는 것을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것이 이 기관을 신뢰할 수 없는 하나의 사례이기도 합니다. 이와 관련된 이야기는 다음 기회에 하기로 하겠습니다. 암튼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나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 성분은 지금 띄워드리는 설명처럼 가격이 저렴하고 세정력이 좋아 샴푸나 클렌저에 포함되어 있고 독성이 큰 성분이라서 피부가 약하거나 염증 두피에는 사용을 피해야 합니다. 발암 성분이라든지 인체로 흡수돼 몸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친다는 논문도 있다고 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너무 나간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시 전성분을 같이 보면 탈모에 좋다는 성분을 함유해 놓고 이런 계면활성제를 물 다음으로 많이 집어넣었습니다. 물 다음으로 많이 들어간 이 두 개의 계면활성제하고 한참 뒤에 있는 탈모에 도움된다는 성분이 함유량에 있어서도 많은 차이가 있습니다. 이래서 제가 가급적 샴푸하는 것을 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전에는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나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를 많이 사용했는데 요즘은 좌측에 제가 띄워드리는 글루코사이드 계열이나 아미노산 계열의 계면활성제와 같이 보다 안전하고 좋은 성분을 쓰는 추세입니다. 그런데 샴푸는 다릅니다. 샴푸의 경우 일반 얼굴용 클렌저나 화장품과 비교해 봤을 때 용량 큰 것만큼 비싸지 않기 때문에 자극이 있더라도 값싼 계면활성제를 쓰는 것입니다. 단가가 싼 계면활성제 성분이 소듐 라우레스 설페이트나 소듐 라우릴 설페이트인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샴푸를 줄이라는 두 번째 이유입니다. 십 대, 이십 대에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샴푸에도 몸의 방어력이 좋아 계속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나 삼십 대 이후에 두피가 건조하고 가렵고 염증이 생기면 가급적 샴푸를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큰 줄거리를 말씀드렸는데요. 지금부터는 디테일한 내용입니다. 베이킹소다를 사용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베이킹소다는 강한 알카리성입니다. 강한 알카리성은 두피 건강에 좋지 않으니 여러분께서 참고 바라고요. 합성화학 계면활성제가 안 좋으니 천연 계면활성제가 함유된 샴푸로 홍보하기도 하는데요. 콩이나 계란 노른자에서 나오는 레시틴이라는 것과 인삼이나 도라지에서 나오는 사포닌이라는 것이 천연 계면활성제입니다. 이것은 거품내고 세정력이 아주 미미하게 있는데 사용하시던 샴푸처럼 거품나면서 세정하는 능력은 택도 없습니다. 이것도 여러분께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샴푸를 쓰지 않으면 냄새가 난다고 노푸를 꺼리는 분들이 많은데요. 향수 같은 것을 적절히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손톱이 있어서 샴푸할 때 두피에 자극이 많이 가는 경우는 실리콘 브러쉬가 도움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몸이나 두피에 좋더라도 샴푸를 안 쓰는 것을 도무지 이해 못하고 엄두를 못 내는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두피가 가렵고 두피 건강이 안 좋아 염증 생기는 것이 계속되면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원인을 줄이면 되는데 그것이 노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